아, 저는요, 선생님하고 우연치 않게 진짜 인연을 맺었어요. 저도 전에는 다른, 예, 왜 모시는 분이 계셨는데, 하루 언니, 아는 지인 언니를 따라갔다가 하루 만에 선생님께서, 아, 지연 씨는 이래 이렇게 하니까 정성을 좀 드립시다 하는, 저는 그때 진짜 아무런 생각 없이 네, 알겠습니다 대답을 했어요.
예.
진짜 선뜻. 그러고 나서 선생님한테 정성을 받고 나서 작년까지 정말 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술에 의존을 하고 살았거든요.
예.
술이 없으면 그냥 왜 술을 먹고 나면 이 생각 자체를 하기 싫었어요.
<laughs>
제가 사는 자체를 그냥 술 먹고 그 술에 의존해서 생각 없이 잠자고 일어나서는 또 나가서 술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 <clears throat> 지연 씨는 술을 지금 제정신에 먹는 게 아니고 술을 먹다 보면은 실수도 하고 헛소리도 픽픽 했으니까 술을 절대 먹어서는 안 된대요. 그래서 선생님 만나서 정성을 딱 들이고 나서 얼마 안 지나서 진짜 술이 너무 먹기가 싫은 거예요. 그 친구들이 옆에서 야, 술 한잔 하자 하면은 짜증이 팍 나요. 아, 왜 먹기 싫은 술을 나보고 <laughs> 먹으라고 그러지?
맞아.
전에는 진짜 너무 그 술이 좋아서 쫓아다니고 했었는데 어느 날 순간부터 그 술 얘기를 저한테 하면은 짜증이 나요, 막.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많이 벗어나 있다가 자기 자리로다가 오니까 내가 벗어나 있었던 이게 싫었던 게 이제 싫어지시는 거야. 그럼 내가 항상 얘기하지. 우리가 톱니바퀴가 어떻게 이렇게 맞아야지. 이렇게 맞아야지만 막 싹 굴러가는데 저기 이제 우리 언니 같은 경우는 이 톱니바퀴가 이렇게 빠져 있었던 거야. 그리고 사람이요. 저도 제 정신으로 못 삽니다. 전 맨날 남의 정신으로다가 살아야지 여기 계시는 당신네들이 우리 여보 당신네들이 좋은 일들이 많아. 내가 내 정신으로 살면 좋은 일들이 안 일어나. 왜? 남의 정신을 가지고 그 정신을 가지고 풀러다니는 사람이에요. 쉽게 무당은 방패야. 방패라고 보시면 돼. 어떤 방패? 각자 인생에 있어서 전쟁 같은 시간을 사시고 인간 세상의 전쟁 속에 사시죠. 나라는 사람을 다 자기네들 앞에다가 방패를 다 세워두신 거야. 나라는 사람을. 그러면 내가 총알이 오면 총알도 맞아주고 화살이 오면 화살도 맞아주고 칼이 오면 칼도 맞아주고 대포가 오면 대포도 맞아주게끔 인생 앞에 방패를 세워다 주셨으니까 그동안에 했던 패턴들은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어. 예를 들어서 어떤 정성을 들였는데도 인간이 패턴이 바뀌지 않고 생각이 바뀌지 않고 마음이 바뀌지 않잖아요. 그럼 그 정성 잘못 들이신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그건 내가 아니어도 다른 곳에 가셔갖고 정성을 들였는데도 늘 항상 그 모양 그 꼴이고 내는 맨날 머리 칠렐레 팔렐레 맨날 패턴이 안 바뀌면 분명히 잘못 들인 정성 들이시니까 어떤 변화는 어떻게 오냐. 잘 들인 정성은요 다르게 오지 않아요.
마음에서부터 와. 그리고 뭔지 모르게 정성 들였는데 다음날 돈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냐, 늘 없었던 돈인데 불안하진 않아. 뭔지 모르게 희망이 자꾸 생기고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열정이 생기고 이런 변화가 생기시는 게 정성을 들일 때 가장 큰 덕, 최고 큰 덕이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
네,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이제 자신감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거야.
그러니까 토끼띠한테 얘기하라 그랬어.
맞아. 봐요. 오늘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 신도들이 다 이렇게 말주변들이 없으셔. 그냥 요거 꺼놓으면 다 잘 떠는데 요것만 키면 아주 그냥 입에다가 그냥 막 꿀 발라놓고 뭐 떡 붙여놓은 것처럼 말들 못 하시는데, 제가 약속드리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뭐가 있냐면, 저한테 오셨었을 때 어떤 문제점 갖고들 다 오셨죠. 그 문제 분명히 반드시 제가 내가 신은 아니야.
네.
해결 잘 되게 열심히 기도해 드릴 수 있고, 그 문제가 해결되시면 어떤 게 따라와요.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일러드릴게. 이거 내가 사람들이 되게 우습게 생각해. 봐. 여기 하고 질문 제가 받을게요. 내가 너무 편하게 얘기를 하죠. 점도 너무 편하게 얘기를 하고 일어난 일도 내가 미리 알아서 이달에 이러니까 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시라고 내가 너무 편하게 얘기를 하니까 내가 무슨 자판기인 줄 아나 봐. <laughs> 그냥 넣으면 딱 나오고 넣으면 딱 나오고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그 이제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공수잖아. 그런 공수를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미리 알아서 얘기를 해주니까 사람들이 너무 편해서 이게 우리 식구들은 익숙해져 있는 거야. 이게. 근데 내 식구들은 나한테 이게 익숙해져 있죠. 다른 데 가면 이런 일 없어요. 착각들 하시면 안 돼. 다른 무당도 그렇게 해주지? 누구네도 아니요, 못해. 사람마다 각기 나온 특기가 틀려. 이거 내 자랑한 거야. 질문 받겠습니다.
네. 나는 선생님 만나서 좋은 점, 그냥 사람은 다 본인 때문에 오잖아요.
예. 예.
근데 와서 뭐죠? 딱딱딱 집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참 좋은, 그게가 딱 좋은 거예요.
그지. 난 빠르지 그게.
예.
근데 진짜 빠르죠. 난 내가 생각해도 어떨 때 깜짝깜짝 놀라는 게,
일단은 지금 말씀한 대로 선생님 따라서 지금 일단은 예, 하라는 대로 안 했다 하면은 선생님 혼나는 거.
맞아. 아, 나 막 지랄 막 하잖아. 입에서 옌병 땜병 막.
예, 그거 처음에는 그게 조금 그랬어요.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 좀 부담스럽지
예.
적응이 안 되셨어요.
막. 적응 안 돼갖고 막 씨발 뭐
예, 적응이 안 됐어요. 예, 근데
무서웠어요.
저런 게 다 있어.
지금은 예,
나도
그지?
편안하게.
그랬어.
다 그랬어 다.
예, 맞아요. 예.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게 그거야. 제가 어떤 문제점을 딱 들으면 머리에서 이게 우리가 막 연상이 된다 그러죠. 똑같아. 내가 똥이 매려워. 그러면 똥을 쌀 때 어떻게 싸는 게 가장 중요하겠어?
가장 편안한 자리에 앉아갖고 비대로다가 우리가 닦으면 편하듯이 그렇게 하게끔 설명을 제가 잘해주는 거야. 근데 뭐가 있냐? 아까 잘 얘기하셨다. 내가 지금은 막 이렇게 좋아서 엄마 있잖아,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했는데 똑같은 얘기를 나한테 계속 질문을 해요. 난 분명히 답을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면 이제 그때부터 내 입에서 어떻게 나가? 욕이 나가고 짜증이 나고 언성이 높아져. 왜? 아닌 얘기를 나한테 물어볼 때는요, 주파가 틀려지는 거야. 찌그럭찌그럭해지니까 내가 그랬잖아. 나 내 정신으로 사는 거 아니라고. 주파가 틀어지니까 안 맞으니까는 벌써 말세가 내가 틀려지고 하는 행동이 틀려지고 눈빛이 틀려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잘들 하실 때는 지랄해? 안 하잖아. 왜 얘기들 안 하셔?
아니에요.
뭐 잘할 때도 내가 지랄하는 사람 같지.
아니요. 소리가 틀려져요.
잘, 그죠?
네.
근데 아닌 얘기를 하실 때는 내가 언성이 높아지거나 뭐가 되면 아, 이 질문은 애시당초 나한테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빨리 인정들 하시면 좋을 것 같아.